우리 동은교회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도 예배 집중해서 잘 드렸나요? 그렇다면 오늘도 예배 집중해서 잘 드릴 수 있도록 전도사님이랑 약속해요. 사도신경 드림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포도밭에 포도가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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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호박밭에 호박이 울퉁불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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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오이밭에 오이가 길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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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배추밭에 배추가 넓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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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자랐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벼슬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어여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맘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사랑의 주님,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님의 날을 허락하시어 영상예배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세상 모든 어린이들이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평화로다. 이 놀라운 기쁜 소식이 온 누리에 울려 퍼지게 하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하옵소서. 코로나19와 변이 바이러스가 속히 종식되게 하셔서 우리 친구들의 건강을 지켜보아여 주옵소서. 전도사님께서 오늘 귀한 말씀 전하실 때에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 듣는 우리 친구들에게 집중하여서 예배 잘 드릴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은 예수님처럼 자라나요. 오늘의 말씀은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 아멘. 우리는 어제 크리스마스를 보냈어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어요.
비록 예수님은 초라한 곳에서 태어났지만 그분의 탄생을 축하하는 이들의 발걸음과 목소리는 밝고 힘이 넘쳤어요. 천사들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아름다운 목소리로 힘차게 찬양했어요. 천사들의 찬양 소리를 들은 목자들은 한 걸음에 달려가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했지요. 동방 박사들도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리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했지요. 시끌벅적한 축하의 행렬이 끝나고 하나둘 모두 제자리로 돌아갔어요. 아름답고 우렁찬 목소리로 찬양하여 황홀함을 안겨주던 천사들도 사라졌어요. 목자들도 들판으로 돌아가고 동방 박사들도 낙타를 타고 집으로 돌아갔지요. 마리아와 요셉에게는 남들과 다르지 않은 평범한 일상이 시작되었어요. 다만 달라진 것이 있다면 사랑으로 돌봐야 하는 아기 예수님이 그들 품에 있었다는 거지요. 마리아와 요셉은 천사와 목자들이 들려준 아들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마음에 품고 종종 그것에 대해 생각했어요. 우리 아들 예수가 이 세상을 구원할 구원자라니. 그때마다 마리아와 요셉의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언젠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기대와 설렘으로 예수님을 정성껏 키웠을 거예요. 마리아와 요셉의 품 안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자라났을까요? 오직 누가복음에만 예수님의 어린 시절이 나와요. 누가복음 2장 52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봐요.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첫째, 예수님은 지혜가 자라나셨어요. 마리아는 예수님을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쳤을 거예요. 우리 아들 꼭 기억하렴. 우리가 예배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란다. 너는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웃을 사랑해야 해. 또한 예수님이 말씀을 암송하고 머리와 가슴에 새길 수 있도록 했어요. 하루는 유대인의 큰 명절 유월절이 되어 온 가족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어요. 명절을 보낸 그들이 집으로 돌아오는 길은 많은 사람들로 아주 복잡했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예수님이 잘 따라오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보이지 않자 그들은 예수님을 찾으러 다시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아니나 다를까 예수님은 그곳에서 율법을 아주 잘 아는 선생님들 가운데 앉아 그들의 말을 듣고 있었어요. 그리고 궁금한 것은 질문하기도 했지요. 비록 어린아이였지만 예수님의 말을 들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슬기와 지혜에 깜짝 놀랐어요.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지혜가 얼마나 쑥쑥 자라났는지 잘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이 지혜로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지난 1년 동안 지혜가 쑥쑥 자랐어요. 마치 예수님처럼 말이에요. 말씀을 읽고 들으며 한 뼘, 말씀을 꼭 암송할 때 한 뼘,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할 때도 한 뼘, 지혜가 쑥쑥 자라났지요. 하나님께서 친구들의 지혜가 자라도록 해 주셨어요. 둘째, 예수님은 키가 자라나셨어요. 이 땅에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은 하루하루 무럭무럭 자라나셨어요. 엉금엉금 기다가 아장아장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셨어요. 시간이 흘러 예수님은 목수였던 아버지 요셉을 따라 목술도 배우기 시작하셨어요. 무거운 나무를 들기도 하고 톱질도 했어요. 뚝딱뚝딱 망치질도 하며 튼튼하고 건강하게 자라셨어요. 친구들도 1년 동안 예수님처럼 키가 무럭무럭 자랐어요. 키와 몸이 자라 1월에 입었던 옷들이 작아진 친구도 있을 거예요. 무거워서 들지 못했던 물건도 잘 들 수 있게 되었어요. 이 모든 게 엄마 아빠의 사랑과 돌봄 덕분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친구들의 키가 자라게 하시고 건강하게 하셨기 때문이에요. 셋째, 예수님은 사랑스럽게 자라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을 받으셨어요. 성경에는 예수님의 어린 시절 이야기가 많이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어린 시절 예수님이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어떻게 사랑을 받으셨는지 정확하게 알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어른이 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우리는 예수님이 얼마나 사랑받으며 자라셨는지 알 수 있어요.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받으신 예수님은 늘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새벽이 밝기도 전에 일어나 하나님께 기도했고 십자가를 지시기 전 겟세마네 동산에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길 기도하셨어요.
늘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모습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니에요. 어려서부터 예수님은 이러한 습관을 기르셨을 거예요. 이런 모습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얼마나 사랑스러웠을까요? 이처럼 하나님께 사랑받으신 예수님은 사람에게도 사랑받으셨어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어린 예수님의 지혜와 키가 자라게 하셨어요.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받으며 자라게 하셨지요. 우리 친구들도 건강하고 지혜로운 믿음의 어린이, 사랑이 가득한 어린이로 자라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시고 예수님의 제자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지난 1년 동안 예수님의 멋진 제자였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며 지혜가 자랐고 키도 자라고 몸도 튼튼해졌어요. 다른 친구들과도 사이좋게 지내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도와주며 예수님의 사랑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세요. 새해에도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2021년 마지막 주일을 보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1년 동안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이 지혜와 키가 자라난 것처럼, 그리고 하나님에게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신 것처럼 우리 동은교회 친구들도 키가 자라며 지혜가 자라나게 하시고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며 자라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늘 귀한 곳에 쓰임 받을 수 있는 우리 동은교회 아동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말씀 안에 살아가게 하시고 늘 말씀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하신 대로 살아갈 수 있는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늘 눈동자와 같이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 드림으로 모든 예배 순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